안녕하세요. 오늘 고초대졸닷컴 운영 중이신 DeepLeHR 대표님과 이사님을 모셨는데요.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생산 기능직 전문 채용 플랫폼 고초대졸닷컴을 운영하고 있는 DeepLeHR의 대표 박중우라고 합니다.
저는 같은 DeepLeHR의 씨에스오로 있는 서동희라고 합니다.
그 YCA 십오 기 컨설턴트 분들께 컨설팅 피드백 주시는 모습이 정말 카리스마 넘치셨는데요. 역시 그래서 씨이오는 남다르다라고 되게 생각을 했는데 혹시 대표님 어렸을 때부터 꿈이 씨이오셨나요?
아니요, 저는 아니었어요.
어, 그럼 어떻게 창업을 결심하게 되셨나요?
<laughs> 어, 사실 저는 창업을 하고 싶었던 마음이 좀 없었고요. 그래서 다른 이제 진짜 컨설팅이나 아니면 대학원에 가서 뭐 박사까지 이제 따려고 하는 생각을 훨씬 더 크게 갖고 있었었는데 <clears throat> 이제 좀 더 좋은 팀원들을 만나게 되면서 이 팀원들과 지금이 아니면 또 창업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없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하게 됐었고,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된 것 같아요.
그러면 DeepLeHR이 대표님을 포함해서 네 분이 함께 창업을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네 분은 어떻게 만나서 동업까지 이르게 되었는지 한번 어,
사실 뭐 거창하게 저희가 팀을 짠 건 아니었고요. 사실 다 같은 학교에서 같은 반이고 뭐 같은 동아리를 하다가 만났던 친구들로 이루어져 있었어요. 그래서 처음에 저희도 창업, 창업을 시작할 때 뭐 우리 진짜 창업해서 크게 성공하자라는 생각을 갖고 창업을 했던 건 아니었고, 그냥 창업 대회 나가서 황금 타서 맛있는 거 먹자라는 그런 소소한 마음으로 시작했다가 서로가 진지해지면서 이렇게 지금까지 창업을 이어왔던 것 같습니다.
먼저 저희는 사실 학생이에요. 저희도 사실 똑같은 대학생들이고 아직 공동 창업자 중에서도 졸업을 하신 분이 한 분도 없으세요. 저희 네 명 전부 다 이제 포항공과대학교에서 시작한 팀이고요. 저희는 작년 팔월 십칠일 정도에 서비스 오픈을 해서 이제 십일월 달에, 그러니까 이천십일
창업을 하면서 창업을 안 했으면은 못 해봤던 경험들 다 해봤던 것 같아요. 뭐 그냥 일례로 지금 와이씨에이랑 같이 일하는 것도 저희가 창업을 했기 때문에 같이 와이씨에이랑 한번 일을 할 수 있었고, 저희가 평소에 티비에서만 보던 분들도 같이 만나거나 아니면 여러 가지 기업가 분들이랑 이야기하고 그다음에 뭐 네트워킹을 하는 그러한 자리를 갈 수 있고 저희가 경험을 할 수 있는 게 아마 창업을 했기 때문에 이런 거 경험을 지금 젊다면 젊은 나이인데 그 나이에 다 경험을 해볼, 해볼 수 있었던 게 창업을 하는, 했을 때 가장 좋았던 점인 것 같습니다.
저는 사실 뭐 다른 직무도 조금 많이 해봤던 것 같아요. 그냥 컨설팅에서도 조금 경험을 해봤고, 뭐 투자회사에서 스타트업 투자 관련해서도 일을 해봤는데, 그러면서 제가 가장 잘 맞는 일이고 가장 재밌었던 일이 창업인 것 같아서 그런 것들을 느끼면서 이제 밤새 뭔가 일을 해도 어, 그렇게 막 힘들지 않다. 내가 육체적으로는 힘들지만 정신적으로는 힘들지 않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고, 그러면서 되게 보람이 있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았습니다.
회사를 운영하시면서 창업을 시작하신 후에 가장 어려웠던 점이나 힘드신 점이 있으신가요?
어, 가장 큰 건 불확실성인 것 같아요.
어.
사실 창업이라는 게 어떤 길이 확실하게 정해져 있고 내가 뭘 해야 된다라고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 제가 어떤 일을 할지를 정하는 게 창업이고, 그걸로 이제 저희 회사의 방향성이 결정이 되고 그 다음에 같은 직원분들이 어떻게 진행이 될지가 다 결정이 되는 건데, 그 불확실성에서 가장 최적의 선택을 하는 것, 그리고 그 과정에서 의사결정을 하는 것, 그런 게 가장 항상 힘들고 항상 어렵지만 가장 재밌는 그런 활동인 것 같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좀 이제 회사가 처음에 시작했던 때보다는 지금은 좀 더 커졌던 상황인데, 커지면서도 계속 고민이 계속 이렇게 배로 늘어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뭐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프로덕트의 입장이라든지 아니면 뭐 채용이나 아니면 뭐 사업이나 여러 가지 측면에 대해서 계속 고민을 하면서 이제 점점 그 고민이 이렇게 늘어나는데, 그런 것들을 약간 컨트롤하고 제가 잘 뭔가 이렇게 핸들링할 수 있는 그런 상황들이 가장 힘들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젊은 나이에 되게 대단하신 것 같아요, 두 분 다. 그럼 앞으로 DeepLeHR만의 목표가 있으신가요?
<laughs> 일단은 어, 사업적으로 봤을 때에는 국내에 있는 생산 기능직 채용 시장을 다 점유하는 것이고요.
음.
거기서 더 나아가서 이제 해외로도 저희 플랫폼을 좀 확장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것, 그리고 거기서 이제 또 다양한 좀 사업적 기회들을 얻는 것인데, 어떻게 보면은 결국에 회사가 이제 엄청나게 커지는 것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또 다양한 과정들이 필요하고, 뭐 채용이나 투자라든지 이런 것들을 해가는 과정에 있어서 어, 조금 많이 고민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조금 더 추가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사실 저희가 이전에는 아무도 타겟하지 않던 생산 기능 직종이라는 특이한 직종을 타겟을 했고요. 그리고 이거를 이 직종에 저희가 들어와서 느낀 게, 인식이 우리나라에서 인식이 생산 기능직에 대한 인식이 그렇게 막 엄청 좋지는 않잖아요. 근데 사실 우리나라는 제조업 기반의 나라고 생산 기능직이 어쩔 수 없이 필요한 나라이자 우리나라의 산업을 다 기반을 다지고 있는 나라인데, 어떻게 보면 그냥 힘든 일 아니면은 그냥 뭐 현장에서 약간 막노동하는 일, 일 정도로만 대중들에게 인식이 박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직접 이 생산 기능직 채용 시장에 뛰어들어서 직무도 경험을 해보고 여러 가지 알아봤을 때는 전혀 그렇지도 않고 우리나라에서 꼭 필요한 직종이라는 생각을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갖은 생각들을 저희 우리나라에서 생산 기능직에 대한 인식 자체가 독일처럼 뭐 제조업 이 기반의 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 생산 기능직이 엄청 중요하고 높은 직종이다라는 그러한 인식으로 바뀔 수 있도록 노력을 하는 게 아마 저희가 앞으로 나아갈 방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와이씨에이 활동이 대표님과 이사님 그리고 DeepLeHR이라는 회사에 좋은 영향을 끼쳤나요?
어, 아홉 명의 컨설턴트 분들께서 되게 열심히 노력해 주셨다라는 게 눈에 너무 보였고, 그리고 저희가 이제 프로덕트를 좀 기획하고 있는 입장에서, 입장에서도 그 활동들을 바라봤을 때 어, 우리가 가고 있던 방향과 비슷하구나, 다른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도 이제 비슷하구나라는 좀 확신을 가지게 된 것 같고, 그러면서도 좀 참신한 아이디어도 없고 또 이렇게 해볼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또 가지게 된 것 같아서 좀 사업적으로도 좋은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음, 도움이 되셨다니 정말 다행입니다.
아, <laughs> 아닙니다.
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앞으로 창업을 꿈꾸는 다른 젊은이들이나 아니면 다른 분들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이나 해주시고 싶은 그런 말씀이 있으신가요?
아, 네. 저는 만약에 고민을 하고 있다면 일단 해보라라고 말, 말을 하고 싶어요.
음.
사실 뭐 조금 더 준비해서 해야지. 사실 저는 원래 그런 입장이었거든요. 저는 원래 창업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지금 당장 할 생각은 없었고 조금 더 똑똑해지고 나서 대학원을 나오고 나도 어느 정도 뭘 할 수 있을 때쯤 창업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는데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나이가 들고 제가 더 똑똑해질수록 잃을 수 있는 게 더 많아지거든요. 그렇다 보면은 항상 계속 처음부터 망설였다면 끝까지 망설이다가 아마 창업을 할 시기를 놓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지금 만약에 창업을 꿈꾸고 있거나 아니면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하면 일단 뛰어들어서 해보고 실패하면 뭐 다시 학교 돌아가면 되니까 그러한 식으로 일단 도전해보는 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창업을 뭔가 시작하고 나면은 사실 어, 이게 맞나라는 생각도 많이 들고 좀 이거에 대한 불확실, 불확실성이나 그리고 좀 실패의 유혹 같은 것도 엄청나게 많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사실 저희 같은 경우에도 당장 내일 망해도 이상한 게 아닌 게 이 스타트업의 또 구조이고, 그리고 좀 저 같은 경우에도 뭐 어떻게 하루에도 한 몇 번씩 어, 내가 내일 망하면 어떡하지라는 생각도 들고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그런 유혹들이나 아니면 그런 좀 실패의 어, 과정들을 참아내고 잘 견디고 나면은 결국에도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좀 실패를 너무 두려워하지 말고 끝까지 잘 버티다 보면은 결국에 성공을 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하고 저도 그렇게 해보겠습니다.
너는 세상이 날 감싸나 때로는 느릴 때도 가끔은 지친데도 멈추지 않고 let me fly. 두 눈앞에 그 사뿐 넘어가 한계 밖에 trip 짜릿하잖아. 너의 새 심장에 쉼없이 피는 꿈 무모하대도 믿어 난. 누가 뭐래도 믿어 난.